오늘은 티비엔 생방송 마치고요. 어, 조금 일이 있어서 멀리 못 가고 아파트 앞에 바로 공원으로 나왔는데요. 지금 들리는 것처럼 풀벌레 소리도 들리고 오랜만에 비가 그쳐서 답답한 방보다는 공원에서 만개의 태양을 좀 읽어드릴까 합니다. 네. <laughs> 히말라야가 부른다. 내면 깊은 곳에서 히말라야가 부른다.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나는 나래를 치며 날아오른다. 날아오른다. 마음 히말라야에서 흰 수염 봉우리들이 나타나 고향 하늘을 연모한다. 영원한 바다를 그리워하는 빙하가 시밖에 소리친다. 우리는 당신의 것, 당신에게 맡깁니다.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서글픈 속삭임처럼 들리는 그 부름소리는 꿈속 과거의 기억처럼 깊은 한순간의 피리소리를 따라 휙 지나간다. 위로 지나가는 그 속삭임이 모든 제 항아리, 영혼의 불씨에서 수천 년을 솟아나와 하늘로 서 있는 소나무, 양치식물, 삽목 줄기 속에서 어떤 떨림, 어떤 침울한 기분을 조기처럼 감아올린다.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부름소리는 커지고 먼 데가 가깝다. 천국, 하늘, 땅, 가라앉았던 만물이 일어선다. 바람은 위로, 앞으로, 동굴로 향하는 순례자들의 마음을 열망한다. 들어라, 내 영혼아, 침묵 속에서 들어라. 주께서 부르시니 날뛰는가. 오 높으신 왕이여, 왜 노예로 오는가? 불멸의 생명이여, 왜 무덤으로 오는가? 오 자유자재인 너 자신이여, 왜 좁은 새장 안을 열망하는가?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저 하늘 봉우리를 깨워 일으키자. 끝없이 버리고 또 버린 태양의 오렌지 자유롭게 튀어오르는 색 중의 색, 그대의 화염에서 이는 불꽃, 그대에게로 반사해 보내는 하늘 해금, 태양 하프가 파도로 이어지는 부름의 노래에 화답한다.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그대, 오 우주 아이띠의 아이들, 신의 말씀 로고스의 아들 에베레스트야, 너는 이 작은 죽음을 휴식이라 부르는구나. 오 하누만, 바람의 아들아, 그대 영혼이 누웠을지라도 높이 타오르는 이 산을 죽음한테 던져라.
여기 히말라야 하늘에서 나는 향유가 있으니 가슴 밝히는 생명과 빛과 더불어 그대 쉬지 않고 전진하는 바다의 파도, 투구를 장식하는 빨간 불꽃과 더불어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오 그대 비시뉴의 새 가루다여, 그대 황금 날개여, 서두르리라. 그대여 빨리. 킨첸중가 나다데비, 바이꾼다의 소우주, 세슈나의 은하바다, 두 날개로 모든 거리를 덮거늘 땅의 새장에 가두겠는가? 돌에 메어놓겠는가? 어서 일어나라. 어서 깨어나라. 주께서 기다리신다. 지금 히말라야로 오시라고. 그대 오 가루다여, 서두르라 빨리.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그대 오 딴따구, 격정의 보가, 저기 까일라시에서 시바님이 기다리신다. 미끼를 물지 말고 덫에서 벗어나라. 가라, 가나의 무리에 합류하라. 가라, 마나스의 호수를 바라보며 기뻐하라. 바위에서 태어난 히마반트의 딸 빠르바티여, 왜 늘 나로 있지 아니한가? 내 지혜의 방 빠르바티여, 브라마뿌, 어, 브라마뿌트라여, 브라만의 딸이여, 왜 짠 바다 쪽으로 깊이 가는가? 왜 남편 마하데브를 사랑하지 않는가? 그것은 늦게 자라나니 동굴의 입구를 찾아라. 무한히 앉아 명상하라. 눈을 감고 그의 꿈을 애무하면 그가 너를 데리러 올 것이다. 그것이 안간힘을 다해 탕탕 두드리며 부른다. 해안 지평선으로 별의 합창대를 부른다. 자꾸 더 크게 부른다. 오감이 휘청거리고 하늘이 딴따부 북치는 소리로 가득하다. 보지 못하고 만지지 못하는 거룩한 연애의 주인장, 미지의 양손, 내 육신의 영혼에서 과일 껍질로 벗겨진다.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히말라야에서 우리는 너를 기다린다. 내가 느끼는 환상에서, 가까운 미래의 환상에서 벗겨지는 육신, 스스로 육신을 던져 날개 펴고 날 것이다. 슬픔이 끝나고 울부짖음이 끝나는 눈의 영원한 순수함에 이를 것이다. 그들이 말할 때 삼라만상이 고요하나 내 마음의 숲에서 지금 새로운 자유의 색채들이 소란을 일으킨다. 나는 두 날개를 펴고 올라간다. 내 손이 막 닿은 연꽃 중심부에 놓여있는 보석, 찬란한 광채가 빛난다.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히말라야로 여행을 시작한다. 영원히 안개에 쌓여 살고 있는 원시의 과거, 영원을 가로질러 푸른 안에 오랫동안 본체가 현장, 현상 장식 속 오감의 사슬에 묶여버린 이국의 토굴에서 벗어나 이름은 섬, 모양은 대륙인 시공의 바다 건너로 소멸하는 황혼의 해안과 장엄한 창조의 새벽 해안이 싸우는 처음 수평선 강가에게로 날아간다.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나는 바다 깊은 곳으로 나의 것을 던진다. 산 정상에서 은하로 흐르는 빛의 심해, 거대한 갠지스, 신의 기쁨이 은총의 폭포가 되어 장엄한 동해강인 머리로 들어간다. 우주의 숄로 하늘을 두른 나는 모든 산의 왕이다. 세상아, 내면아, 멀리 히말라야가 부른다. 멀리 내 히말라야가 부른다.